네, 오늘은 어, <clears throat> 용신 및 또 격에 대해서 또 마찰 하겠습니다. 용신, 용신. 예, 우리 중요한 용어죠. 용신. 용신. 음양오행, 음양 및 오행. 우리 이제 푸는 거의 핵심은 음양오행이죠. 예, 뭐 승패. 그러면 음양오행에서 뭐 되니 안 되니 이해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 신살 이런 부분을 어, 당장에 어, 충이 온다든지 합이 온다든지 했을 때 분명히 합의 작용은 오는데, 예, 충이 왔을 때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 이런 거는 결과치는 음양오행에서 어, 우리가 결론을 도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가령 사주가 심하게 신약이면 일존을 생조하는 육신이 필요하죠. 예. 그 신왕이면 또 반대로 일주를 억제하거나 왕성한 기운을 누출시키는 그 육신이 필요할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용신이라는 거예요. 용신. 우리 일종의 용신은 또 월령에서 찾는다 하죠. 월령. 왜 월령에서 찾는가 할까요? 월령이라면 어, 네 개 중에서 어, 예, 여기서 내가 어떤 달에 태어났는가가 인생에서 가장 어, 영향력을 어, 많이 주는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서 용신을 찾는데, 어, 용신 찾는 것도 여러 가지 방법이, 전체 사주 구조를 이제 봐야 되는 거다. 그죠? 자, 이 용신의 사주상의 위치, 강약, 또 어느 육신에 해당하느냐에 의하여 운명의 길흉화복이 결정된다. 용신은 운명 감정상의 관건이다. 고로 용신을 모르고서는 사주를 볼 수가 없다. 용신을 찾는 방법은 일정치 않다. 음, 본장 및 차장 전반에 걸쳐 설명하겠으나 그 대략적인 기준은 다음과 같다. 억부 용신. 자, 용신을 찾는 방법은 첫째는 어, 첫째는 억부 용신, 억부. 음, 한자는 있죠. 인, 인생.
억부용신. 인간을 생주하는 육신이 많으면 신왕이며, 어, 신왕이면 오행의 조화상 일주를 극투하는 육신이 필요한데 이것이 용신이다. 아, 반대로 일간을 극부시키는 용 육신이 많으면 신약인데 이때는 일간을 생주하는 육신이 용신이다. 아, 그렇고 이번엔 병약용신이죠. 응, 응. 억부는 뭐 생주하고 뭐 극하는 이기고, 그 다음 병약이다. 병, 병 주고 약 준다 이야기죠. 병약, 병, 병알병자에 음, 약, 우리 약할 때 음, 용신이다. 아, 생, 신약 사주의 일주를 생주하는 육신이 있으나 이를 파극하는 육신이 있으면 이를 사주상의 병이라 한다. 그렇죠. 예, 병. 예. 그 다음에 어, 병이 있는 사주는 약이 용신이다. 용어상에 이랬는데 실제 보면 어, 뭐 그렇죠. 너무 목이 많으면 목이 병이죠. 그럼 목을 극하는 어, 금이 있어야만 그 이야기고. 음, 그렇죠. 어, 제 같은 경우도 아, 수가 너무 와가면 수를 하면 토가 있어야 또 어, 그게 이야기가 되고 뭐 그런 거죠. 어, 그렇습니다. 그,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중요한 게 조후라는 거, 조후. 어, 조후. 요거는 한자로 조절할 졸자. 음. 어. 에, 세상 만물이 이제 한난조습이죠. 춥고 습하고 따뜻하고 어, 건조하다. 예, 건, 가을에는 건조하고 어, 여름에는 덥고 난하죠. 겨울에는 한하고 한랭하자 하다. 그 다음 습하다는 거는 봄에 예, 예. 어, 조화에 의하여 이루어지듯이 사주도 난조 및 한습의 조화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사주가 강하게 한습, 난조하면 한난조습을 조화시키는 육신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사 번의 전왕. 예. 음.
어, 사주의 오행이 일방적으로 편중되어 그 세력이 극히 왕성하게 억제하기 곤란할 때는 그 세력에 순, 순응하는 육신의 용신이다. 종격, 그 다음에 합격, 외격에 속하는 사주는 모두 같다. 이래. 전왕. 그러니까 편중되어 그 세력이 극히 그 왕성하게 억제하기 곤란할 때는 그 세력이 순응하는 순응해야지. 뭐 토만 있으면 그죠. 그 토 자체가 그 격이 되는 경우도 있고, 예, 그런 그런 거죠. 너무 많으면 목이 그냥 다 목이면 그게 예, 격이 되고, 어, 좋은 거죠. 하만 따지면 하만 하만 가고 마지막이면 통관용신. 이게 조화를 위해서 통관. 예. 제 같은 경우는 수극화가 돼, 천간에 수극화예요. 그럼 수생목, 어, 목생화가 되면 그렇죠. 목이 들어오면 좋다는 목이. 내가 지금 제 같은 경우 이해가 되신가 모르겠네. 계수에 병화에 계수에 정화 이래 되니까 수화만 수화기지만 있더니 그러니까 여기 목이만 딱 또 목만 들어오면 좋고, 그죠. 금생수 수극화예요. 예. 목 들어오면 좋죠. 예. 밑에 뭐 이거네. 서로 대립하는 육신의 그 강약이 비슷할 때는 두 육신만을 오행상 생의 원리에 의해 소통시키는 육신이 필요하다. 대다수의 사주는 억부, 병약, 전왕들에 속하며 조후 및 통관 등은 드물다. 억부 및 병약 및 전왕은 실제로 대다수의 사주는 억부, 병약, 전왕들에 속하며 조후 및 통관 등은 드물다. 억부 및 병약 및 전왕은 어, 조후 및 통관은 감명비법에서 자체에 우리가 설명을 하는데, 용신은 인간의 정신과 마찬가지로 사주의 중추가 된다. 사주팔자가 길하기 위해서는 용신이 건전하여야 하며 인간의 정신이 건전해야 한, 인간으로서의 소임을 다할 수 있듯이 용신이 건전하여야 부귀영화의 수복을 누릴 수가 있다. 용신이 건전하기 위해서는 용신이 강왕, 강왕, 어. 타육신에 의해 파극되지 아니하고 형충되지 아니하여야 한다. 만일 타육신에 의해 파극되더라도 사주에 약이 있어 용신을 파극하는 육신을 억제하면 무망하다. 또 용신이 형충되더라도 또 서로 형충하는 지지 어느 일방이라도 다른 지지와 삼합 또는 육합되면 형충은 해소된다. 용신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일주의 강약을 정할 때와 마찬가지로 월령이 왕성해지는 어, 달에 해당하고 사주상의 타육신에 의해 생주되면 된다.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죠. 음, 제가 격이 이제 이런 억부, 병약, 조후, 전왕, 통관 이 다섯 가지 용신을 가지고 우리는 격을 논할 수 있죠. 격. 예, 격. 음. 그 요 격은 사회적인 모습. 나 어떻게 살 것이냐. 예, 정인격 같은 경우는 학, 글과 학문이죠. 선비사주로 이야기하고, 재격은 사회성이 있어야 되고, 그죠. 돈, 뭐, 재격은 돈에 대해 민감하죠. 예.
잘합니다, 사회에서. 사주를 그 간지에 의하여 구별하면 무려 오십일만 팔천사백 가지 된다. 오십일만 팔천사백. 그러나 이를 팔자 중 가장 작용일 큰 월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구분해보면 불과 십여 가지 유형으로 구분할 수 있다. 이 유형을 격이랍니다. 근데 우리가 다 시간이 다르고 같을 수 없죠. 그 다음 태어난 음, 그 월, 그 다음에 또 그 태어난 음, 장소가 다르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위도 경도상의 문제죠. 일단은 다르다. 사람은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자 이제 이거는 격만 딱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월지의 전기가 천간에 나타나 있으면 그것이 표시하는 육신에 의한다. 격을 어떻게 정하냐? 첫째 월지, 예. 첫째는 어, 격은 월지가 천간 투출, 그게 격이다. 두 번째, 천간에 월지의 전기가 나타나 있지 않은 때는 만약 여기나 중기가 나타나 있으면 어, 그에 의한다. 전기, 전기, 예, 전기. 근데 여기나 중기, 예, 여기나 월지의 지장간이 투출되어 있지 아니하나 또는 투출되어 있더라도 다른 육신에 의하여 파극되어 쓸모가 없으면 월지의 전기가 <laughs> 표시하는 육신에 의한다. 이상 외에 외격에 속하는 사주는 월지의 여하를 불문하고 격에 따른다. 이와 같이 격은 사주 중 오행의 태와 불급을 따지지 아니하고 다만 월지를 중심으로 해서 가장 그 기세가 왕성한 오행에 따라 명명하는 것이다. 고로 격은 간명법상 사주를 분류하는 편의에 의하여 그 오행에 붙인 명칭에 불과하다. 이해되시죠? 예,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